풍국주정 한번 또 가겠습니다. 풍국주정. 애국 테마주. 애국 테마주. 이제 어 최근에 뭐 <laughs> 술 많이 드시나요?
저 요즘 술 못 먹죠. 방송 때문에.
방송 때문에 못 드시나요?
네.
근데 이 풍국주정 같은 경우는 그 소주 주정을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네.
소주 주정을 만드는 기업인데, 음, 이 기업이 그 시장 그 점유율 자체가요, 소주, 소주 주정 시장에서 십 퍼센트 정도 시장 지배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회사가 화면 보시면은요, 잠깐 화면 보여주시죠. 풍국주정의 자회사가 여러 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에스디지라는 그런 회사가 있어요. 에스디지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그, 어, 하는 사업 자체가 수소, 수소를 직접 만들어요.
네. 네. 네.
수소를 만들어가지고 그 유통을 시키고 있고, 그게 이제 수소가 저, 어, 자동차, 수소차에도 들어가고 수소 타운이나 그래가지고 뭐 실생활 속에서 그 에너지 쪽으로도 사용되기 때문에 그 관련돼서 주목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많이 단기적으로 하락해가지고 뭐 단기적인 반등 시점이 됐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저 애국 테마주도 한번 엮일 수도 있다. 저 혼자 이 생각입니다.
네.
아니 지금 뭐 경제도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뭐, 어, 외교적인 상황도 안 좋고, 그리고 또 최근에 뭐 애국 관련돼 가지고 일본 맥주 마시면은 눈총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참에 그냥 소주나 한번 마셔볼까?
네. 네. 음.
이러면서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소주가 판매가 늘어났는지 제가 직접적으로 확인해 보지 않았지만은, 네.
이거는 제가, 제가, 어, 술을 안 하시죠?
네.
안 하시니까 그럽니다.
네.
술을 하는 사람들은요, 좋아도 먹고, 싫어도 먹고, <laughs> 나빠도 먹고, 평탄해도 먹고,
네. 그러면 지금 같은 더 먹지 않나요?
맨날 더 먹어요. <laughs> 그래서 똑같습니다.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애국 테마주도 한번 엮일 수도 있겠다.
예.
음. 이런 저만의 그런 그 약간의 그런 사 차원적인 넘어서 오 차원적인 생각으로 접근을 해보는 거고요.
예.
플러스 알파니까요.
예.
그래서 현재 주가가 만 팔천 원이니까요. 매수가는 만 칠천오백 원부터 오늘 미증시 살짝 빠진다고 예측하고 만 팔천 원으로 가겠습니다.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팔천 원. 안 잡히면 안, 안, 매수 편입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 가격은, 어, 이만 천 원을 했는데 지금 애국 테마주도 엮이면은 이만 이천 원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 주가를 이만 이천 원으로 높이겠습니다. 이만 이천 원으로 높이겠고 손절 가격은 만 칠천 원 짧게. 왜냐면 만 육천 원까지 다시 빠지면은 힘이 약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어, 손절치고 나와서 다시 지켜보다가 다시 표명했다 해서 손절 가격은 만 칠천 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